안녕하세요. 사이즈 up, 한입톡, 육즙 팡팡, 소리까지 맛있는 대왕 킬바사를 소개합니다. 일반 킬바사와 비교샷 들어갈게요. 일반 킬바사에 비해 길이는 두 배, 두께는 약간 얇은 것 같네요. 같이 먹으면 맛있는 도전 불닭 비빔면 두 개. 오늘의 한상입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송. 오늘 쎄미송이 준비한 메뉴. 오늘은 대왕 킬바사 준비해봤습니다. 불닭 비빔면은 일반 기본 소스로 먼저 비벼왔고요. 도전장 소스 넣어서 비벼서 같이 먹도록 할게요. 그리고 체다치즈, 열무김치, 조미된 김 준비해봤습니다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 불닭 비빔면 소스에 도전장 넣어볼게요. 비벼서. 오늘의 주인공은 대왕 킬바사. 대왕 킬바사부터 먹어볼게요. 고!
와, 오늘의 음료. 아, 정말 시원해요. 불닭 비빔면 정말 맛있는데 입술이 좀 커진 것 같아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Good.